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스승입니다. 이번 주는 정말 부끄럽고 정말 죄송하게도 제가 사타구니 근육통이라고 해야 되나? 비보이들 사이에서는 가라토시라고도 불리고 갈갈이라고도 불리는 그러한 증상 때문에 이번 주에 토마스를 못 찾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홈트레이닝이라고나 할까요? 집에서 뭔가 이거를 회복하면서 토마스에 도움이 되는 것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한번 찢어볼 거예요. 집에서 다리를 찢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개 있지만 벽에 엉덩이를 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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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찢어주는 거예요. 정말 쉽죠? 이게 양말을 신으면 좀 더 내려가고 하는데 지금 제가 다리가 건조한 상태라서 잘 내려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찢어져가지고 놀랐구나. 그럴 수 있어요. 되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저희한테, 저희 오차범위에 궁금한 것도 많고 또 저에 대해 궁금한 것도 많고.
Shut up!
뚱뚱한 비보이로 산다는 것 정말 힘든 일입니다. 특히 공연하다가 막 점점 막 관객들 호응도 좋아지고 다 달아오를 때 막 우리도 기분이 좋고, 공연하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그때 딱 비보이들이 위통 갑자기 딱 까면서 막 복근 보여주면서 무대 밑으로 덤블링 팍 해가지고, 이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지만 저같이 뚱뚱한 비보이는 그런 걸 할 수 없었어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옷을 벗는 것부터가 더러워서 안 돼. 뱃살이 출렁이고 여러 가지가 출렁이면서 일단은 옷을 벗는 것부터가 안 되고, 그리고 또 무대 밑으로 덤블링 그런 게 안 돼. 살이 쪄 있으니까 애초에 덤블링을 배운 적이 없어요. 덤블링하면 발목이 나가니까. 좀 그래도 벗고 공연한 적이 있다는 것 신기하죠. 제가 위통을 벗고 공연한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옛날에 어느 바디 페인팅 공연에서 제 몸을 다 칠하고 위통을 벗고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위통을 벗고 공연을 하는데, 공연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그림으로 약간 몸이 좀 가려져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릴 때 이제 비보들이 한 명씩 이렇게 앞뒤로 누워가지고 그려주는 분들이 그림을 그리는데 저를 그리시는 분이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약간 미안하면서도 되게 상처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이런 사건도 있었어요. 버거킹을 갔어. 그래, 뭐 햄버거집이라고 합시다. 햄버거집에 불고기 버거가 세일을 하는 거야. 1,500원으로. 1,500원에 불고기 버거가 1,500원이면 되게 싸잖아요. 그래서 아침 일찍 뭐 그 사람들도 없었어. 매장에 사람들도 없었고 아침 일찍 가가지고 여기 불고기 버거 4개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불고기 버거 4개를 달라 그랬어. 4개. 근데 직원이 나를 이렇게 보더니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딱 나를 보더니 드시고 가세요? 내가 4개를 진짜 싸다구를, 내가 아무리 덩치가 이래도 햄버거 4개는 못 먹습니다. 햄채면 햄채면 하는데 제가 옛날에 다이어트 비디오에서 햄버거를 몇 개까지 먹는지는 밝힌 적이 있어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4개를, 햄버거가 4개인데 4개를 내가 혼자 그 자리에서 먹겠냐고. 아무튼 그러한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최고의 상처라고 하자면 약간 그런 상처가 있어요. 그 유튜브에 대한 상처가 사실은 조금 있어. 내가 인스타 팔로워는 유튜브에 한 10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한 8배? 근데 유튜브 구독자가 물론 우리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지만 너무 좀 이렇게 안 는다? 물론 콘텐츠가 좀 짬뽕이긴 하고 반성도 많이 하지만 저희 오차범위 멤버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생각도 해요. 그래서 혹시 우리가 영상에 약간 부담이 되거나 강요스럽게 보일까봐 그런 얘기를 안 넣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뭐 알람 설정까지 요런 거. 근데 약간 좀 궁금해지네. 약간 그런 거 하면은 좀 많이 오를까? 해볼까? 해봐요? 뭐 나도 그런 할 수는 있지. 할 수는 있는데 알았어. 그러면 해볼게요. 자, 딱 이렇게 딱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안 돼!
뭐 어느덧 다리를 약 1시간 반 정도 찍고 있던 것 같은데 어때요? 좀 아까보다 각도가 좀 달라졌나요? 아 진짜 근데 이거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주 토마스 영상에서 달라진 저의 다리 각도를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주에는 꼭 재밌는 영상, 재밌는 토마스를 재밌게 차는 김스승과 그리고 임 교수님, 그리고 우리 같이 항상 찍어주고 편집해주는 이제자, 네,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에헤.